리플이 백 달러까지 도대체 언제쯤 도달을 할까요? 리플 백 달러에 대한 논쟁은 한국만이 아닙니다. 미국, 중국, 일본에서도 논쟁은 계속되고 있죠. 과연 이 논쟁은 어떻게 마무리가 될까요? 리플 백 달러 아직은 멀어 보이고 심지어는 조롱을 당하기까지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코인 탈출입니다. 본격 영상 시작 전에 제가 운영하는 리플 단톡방에서는 리플의 최신 뉴스와 리플 덱스 종목 추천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에 있는 링크 통해 입장이 가능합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리플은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고 초대형 호재도 갖고 있다는 겁니다. 과거 리플 생태계는 약하다는 비판을 많이 받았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리플 sidechain과 관련해서 레이어 원, 레이어 투 영역을 지원하는 코인들이 많이 나오면서 생태계가 기하급수적으로 커지고 있습니다. 생태계가 가장 큰 솔라나를 보면 솔라나 관련 코인들은 급성장하고 있었고 솔라나 특히 밈코인들이 폭증하면서 솔라나 이용자는 급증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솔라나 작년 시월부터 올해 사월까지 육 개월 동안 천백 퍼센트 상승을 했고 솔라나 계열 밈코인 봉크 같은 경우에도 그 기간 동안 사천이백 퍼센트 상승을 했고 솔라나 계열 코인들도 폭등세를 보였습니다. 레이어 원인 비트코인도 레이어 투 코인들이 나오면서 생태계가 커지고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비트코인은 작년 시월 대비 올해 삼월까지 이백 퍼센트 올랐고 같은 기간 동안 비트코인 레이어 투 코인의 스택스도 팔백오십 퍼센트 폭등을 했습니다. 따라서 리플도 리플 관련 코인들이 나오면서 리플이 상승하고 리플 계열 코인들도 폭등하는 시나리오가 예상이 됩니다. 오늘의 히든 코인은 리플 레저를 사용해 탈중앙화 거래소 서비스를 지원해주는 프로젝트입니다. 리플 관련한 코인이 늘어나면 리플 관련 코인들의 거래량이 덱스 거래소에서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거래소 코인이 이 히든 코인이 폭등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탈중앙화 덱스 거래소는 중앙화 거래소 시장을 잠식해서 거래량이 큰 폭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블록체인의 진정한 가치 탈중앙화를 구현한 거래소다 이거죠. 업비트는 바이낸스 같은 중앙화 거래소의 거래량은 점차 줄어들고 있지만 그 비중을 덱스 거래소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중앙화 거래소는 거래소 자체 기준에 맞는 종목만을 상장 시 검증된 종목을 상장시키는 장점이 있지만 그 기준이 극히 주관적이고 이미 많은 정보가 노출된 코인이기 때문에 가격이 많이 오른 상태에서 상장을 해온 큰 수익을 내기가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반면 덱스는 프라이빗 세일 가격 초창기에 코인을 저렴하게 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덱스 거래소 상승률 상위 코인들이 있습니다. 하루에 수천 이상 폭등하는 코인들이 수두룩합니다. 따라서 소액으로 큰 수익을 노리는 개인 투자자들의 가입이 폭발적으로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오늘의 히든 코인이 리플 레저를 통한 덱스 거래소 운영 중인데 향후 리플 생태의 코인들이 늘어날수록 이 히든 코인의 가치는 급증할 가능성이 큽니다.
히든코인은 현재 리플 레저, 즉 리플 체인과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두 개를 사용해 플랫폼 서비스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현재 리플의 레저 체인을 사용한 코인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리플의 상, 성장성과 관련해서 이 코인의 성장성을 밀접하게 움직일 가능성도 큽니다. 오늘의 히든코인이 리플 체인을 통해 만든 덱스 거래소입니다. mainnet으로 리플 체인을 사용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거래소의 기축통화는 리플 히든코인으로 매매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신규 코인을 사기 위해서는 리플이나 히든코인으로 환전을 해야 거래소를 이용할 수 있는 거죠. 따라서 리플 덱스의 성장과 이 코인의 급등도 함께 기대를 볼 수 있습니다. 이 히든코인의 홈페이지를 가보면 제공하는 서비스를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자산 토크나 알더블유에이 진행 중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경언자산을 운영하는 블랙록이 뛰어들 정도로 큰 시장인데 이천삼십 년도에는 십육조 달러까지 커질 걸로 예측을 합니다. 따라서 금융을 중심으로 커나가는 리플의 지원을 받으면서 이 히든코인이 알더블유에이 시장을 선도한다면 엄청난 성장을 기대해 볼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사업으로는 씨비디씨 솔루션을 제공해서 리플이 오십여 개국 중앙은행과 씨비디씨 파트너십을 맺고 있고 앞으로 히든코인의 서비스를 통해 더 많은 국가들과 제휴를 늘려나갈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이 히든코인이 운영하는 덱스 거래소에서는 리플 생태계 코인 거래 지원뿐만 아니라 엔에프티 마켓을 제공해주고 있는데요. 엔에프티 거래 화면을 보면 리플 체인으로 만들었는데도 상당한 퀄리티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엔에프티 마켓은 이더리움과 바이낸스 체인 유지로 발전하고 있는데 히든코인의 엔에프티 마켓을 통해 앞으로 리플 체인 엔에프티 시장이 커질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엔에프티 작품을 사고 팔려면 리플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리플에서 이더리움 엔에프티 시장에 맞설 계획이 있기 때문에 현재 리플 생태계에서 엔에프티 마켓을 선도하고 있는 히든코인은 리플이 전폭적으로 지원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덱스 거래소에서는 백 개가 넘는 리플 관련 코인들을 사고 팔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잘 찾으면 리플 성장성에 따라 수천 프로 상승할 흙 속의 진주인 리플 관련 코인들이 계속 나올 텐데 그럴 때마다 이용자가 계속 늘어나 이 덱스 거래소를 운영하는 히든코인의 가치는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그리고 리플 생태계 코인 중에 게이트허브 같은 스테이블 코인들이 이 거래소에서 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유로 등 다양한 국가화폐에 연동된 스테이블이 계속 출시될 예정입니다. 리플 씨이오는 현재 리플 생태계에서 스테이블 코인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여러 차례 간증을 했었죠. 그리고 이 탈중앙화 거래소에서는 리플 생태계 코인들의 점수를 제공해줍니다. 그리고 각 코인별 주소도 제공해줍니다. 이 주소를 복사해서 이더스캔과 같은 리플 스캔 사이트에 가서 주소를 붙여넣기 하면 내가 알고 싶은 모든 리플 생태계 코인의 지갑 이동 경로를 추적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히든코인은 점수가 구십칠 점으로 상당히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이 히든코인의 홀더 수가 이십삼만 명에 육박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히든코인의 최대 공급량이 사억 개밖에 안 되고 모두 이미 시장에 풀려 있어서 신규 코인이 거래소로 대거 출회해 급락할 위험성이 없습니다. 그리고 총 코인수 사억 개로 홀더 수인 이십삼만 명으로 나누면 홀더 한 명당 보유한 평균 코인 수는 백칠십사 개입니다. 코인 한 개당 가격이 천삼백이십일 원이므로 한 명당 보유한 평균 히든코인 평가 금액은 이십이만 원밖에 하지 않습니다. 상당한 소액이고 이 코인의 성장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대부분 장기 홀드로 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거래소 히든코인 종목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해 주시고 플랫폼 설정해 주시면 리플 덱스코인 종목 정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